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역사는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 역사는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 자, 이런 제목으로 이제 이번 주간도 말씀 묵상 계속 해 나가겠습니다. 자, 이번 주간은 이제 다니엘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경을 연대기적으로 살펴나가고 있는데, 현재 이스라엘 민족의 그 상황이 나라를 잃었죠. 이제 완전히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 역사적인 시점을 살피고 있습니다. 그 이 포로 시대와 관련된 이, 이 내용을 담고 있는 성경이 뭐 다니엘서, 에스겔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이런 시기에 하나님께서 꿈과 이제 계시를 통해 이제 나라와 뭐 존재 자체를 잃었으니 이제 어떻게 일궈 가실지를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이제 말씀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흐름을 모르고 자칫 생각 없이 읽어가면 이제 오해를, 오해할 내용들이 많다는 거죠. 우리가 다 살피고 있는 다니엘서가 특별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종말론적인 사건을 봐서는 안 되고, 어, 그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그곳에서 지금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걸 깨닫게 되고 뭘 배워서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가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걸 이제 종말적인 시간표에다가 갖다 떡 붙여버리면, 잘못 적용해버리면 이제 교회와 성도들로 하여금 이제 혼란에 빠지게 하는 거죠. 특히 이제 역사를 모르고 이 흐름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말하는 대로 이제 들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전혀 지금 어떤 역사에 관련된지도 모르고 무슨 종말에 관련된 책인가 오해를 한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안식교 같은 경우를 보면요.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이런 공식 명칭을 가지고 좀 쓰고 있는데 한국에는 천구백사 년에 유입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와서 했던 게 교육사업, 뭐 의료사업, 뭐 구제활동. 그래서 한국의 그 근대화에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해왔죠. 그리고 이제 이십일 년 이 통계 자료를 보면 이 재적교인 수가 한 이십육만, 평균 이 월 이 회 출석하는 출석률은 사만에서 한 오만 정도라고 합니다. 또 이들이 지금 뭐 위생병원, 뭐 서울, 부산, 대전에 있죠. 그리고 삼육으로 들어가는 이름을 가진 많은 그 이 기관들을 운영합니다. 뭐 삼육대, 간호전문대, 삼육 농업전문대, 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뭐 삼육식품, 뭐 삼육 영어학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 이 뭐 건실하게 뭘 해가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근데 이 안식교의 시작을 보면, 역사적 그 시작을 보면 참으로 우리가 바르게 이 사실을 모르면 큰일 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안식교는 미국에서 들어온 건데, 이 안식교의 초대 교주라고 불리는 이 윌리엄 밀러라는 사람이 천칠백 년대 사람입니다. 천칠백팔십이 년 이월 십오일에 매사추세츠 피치필드에 사는 한 침례교 신자 가정에서 출생한 사람인데, 대학 교육은 받지 못했고, 근데 독서를 좋아해서 상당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사람이 그렇게 이제 시간을 지내고 보내다가 나중에 이제 그 이 전쟁이 끝, 전쟁에도 참여를 했다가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이제 홀로 그 이 과부로 사는 어머니와 함께 외삼촌이 목회하는 시골에서 침례교를 출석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었어요. 그래서 천팔백십육 년 시월 십이일에 교회 집사의 이제 요청을 받아서 이사야 오십삼 장을 주제로 하는 설교문을 이 사람이 낭독하면서 이제 강력한 무슨 감동을 경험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윌리엄 밀러는 여기서 이제 이 년 동안 성경을 개인적으로 연구 끝에 이제 이게 예수 재림에 관한 날이 이때구나라는 걸 자기 나름대로 이제 알, 알았다는 거죠. 이 사람이 이제 다니엘서 이제 여기 팔 장 십사 절에 나오는 이천삼백 일 예언 기간 이거를 다니엘 구 장에 칠십일 회가 또 나오는데 그거와 마찬가지로 어, 이리저리 아무튼 뭐 계산해 봐서 주전, 그러니까 비씨 사백오십칠 년에 시작된 거니까 주후 어, 에이디 천팔백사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에 유대력으로 볼 때 이제 이렇게 끝난다라고 이제 이 사람은 적용을 한 거죠. 그때 이제 예수님 재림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나 윌리엄 밀러가 했던 이런 건 완전히 잘못된 거죠. 불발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천팔백 년도에 요즘 뭐 사회를 혼란케 하는 뭐 이 재림 사건 이런 게 벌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다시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에 그러니까 로마력으로 그때 이제 예수님이 재림이 될 거다. 처음에 뭐 유대력 갖고 했다가 안 되니까 로마력 갖고 이제 이렇게 재차 이제 또 주장을 한 거죠. 근데 또 역시 당연히 안 맞죠. 그러니까 이 사건 이후에 윌리엄 밀러는 시들해졌는데 그 후계자였던 히람 에디슨이라는 사람이 또 자기가 또 이제 이어서 계시를 받았다 이래가면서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은 예수님의 재림 날짜, 날짜가 아니라 그날은 성소에 들어간 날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말을 막 맞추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서 자기들의 주장이 뭔가 딱 단정한 게 맞지 않으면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거기에다가 이제 뭐 엘렌 화이트라는 이 여자가 또 이제 무슨 직통 계시를 받아가지고 또 이제 뭐 이 얘기를 하기 시작했죠. 성경의 계시도 맞고 거기에다가 지금 이, 이 화이트라는 여자가 자기가 받은 계시도 지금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신 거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혼란을 더했습니다. 근데 이런 잘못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이게 천팔백 년부터 지금 있었던 건데 지금까지 사실 존재를 하니까 이게 무슨 역사의 한 부분이고 정상적인 어떤 그 교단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종말론과 성경을 완전히 잘못 보는 시각을 가지고 그렇게 존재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서는 종말의 시간표를 말해주는 게 아니라 지금 한 나라로서 땅도 주권도 없는 이스라엘 민족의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저들의 왕이 되셔서 그 왕 되신 하나님께서 그를, 그를 믿는 남은 자들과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인가라는 걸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포로된 백성들의 미래를 말하는 거지 종말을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더 나아가서 단지 그 시대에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에 대한 구원의 문제를 넘어서 이제 오고 오는 세대 속에서 이 세상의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만이 왕 되심을 믿는 그 믿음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영원한 계획이 어떤 것인가도 분명히 알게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엉뚱한 종말론의 틀을 자꾸 찾아내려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만이 왕 되시고 구원자 되심을 바르게 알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종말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오늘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인가를 배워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걸 잘 기억하시면서 다니엘서 이제 구조는 크게 두 개로 나뉜다고 그랬었죠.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역사 이야기를 중심으로 이제 바벨론과 페르시아 시대의 이야기가 계속 연이어 나온다고 그랬는데 이번 주간까지 우리가 이걸 살피고 있는 거고, 그래서 다니엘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바벨론 포로 시대 역사, 또 육 장에는 그래서 메대 바사 시대 역사적 사건들이 기록돼 나옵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는 뭐가 나왔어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이 정말 불행 중에 다행으로 어떤 나라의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거기서 이 바벨론의 문화와 싸우는 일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런 사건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 사건은 그동안 뭐 여러 가지를 핑계로 뭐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뭐 이렇게 불순종으로 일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중요한 결단의 사건이다 그랬습니다. 이 장에는 그래서 목숨 걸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 뜻을 정했는데도 그 위기를 이겨가는데도 계속해서 그 더한 위기들이 다가오는, 또 그걸 믿음으로 이겨가는 다니엘의 이야기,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 말도 안 하고 이걸 뭐 꿈을 말해라 해석해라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뭘 말씀하셨던 겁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고 있었다라고 했었고요. 삼 장에는 이제 이미 두 번이나 뭐 믿음으로 이렇게 위기를 이겨냈는데, 근데도 또다시 또 위기들이 다가오는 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니엘의 친구들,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그 우상의 신상에 절하냐 안 하냐 이런 사건 때문에 이제 뭐, 뭐 죽어도 좋다, 뭐, 뭐 하나님 나를 구할 걸 믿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제 이 얘기가, 이 유명한 얘기가 이제 여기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걷는 우리의 태도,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들의 요구에 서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이들과 정말 이들 앞에서 하나님의 빛된 모습으로 살아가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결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대로가 아니라 죽음의 위협이 연속되는 첩첩산중의 좁은 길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 장에는요, 느부갓네살이 교만으로 그가 당할 고난에 대한 꿈을 해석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왕된 것을 알려줬는데도 교만해서 얼마 동안 짐승처럼 사는 얘기죠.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인지 그의 백성만이 아니라 바벨론의 통치자들에게까지 쫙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건 후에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에서는 이제 에윌 무로닥이라는 사람이 왕이 되는데, 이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유다에서, 유대에서 포로로 잡혀왔던 왕이 하나 있었죠. 여호야킴의 아들 여호야긴. 이 왕이 잡혀 있었는데 이 사람을 석방시켜요. 그리고 이 사람을 자기 이 왕의 식탁에서 함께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지위를 올려주는 그런 일이 나옵니다. 그 기록이 잠깐 나와요. 근데 왜 이런 기록이 나와 있느냐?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남유다의 역사로 보면 다윗의 혈통이 쭉 이어져 왔는데 그 이제 시드기야라는 그 왕의 죽음으로 이제 완전히 다윗의 혈통이 끊어져 없어진 것처럼 보일 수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의 혈통을 이렇게 보존하셨던 거죠. 포로로 잡히게 했지만 바벨론 그 원수의 땅에서 그를 지키고 심지어 감옥에서, 심지어는 이제 나중에 이제 왕의 식탁에서 그를 지켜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혈통을 통해 뭐 스룹바벨을 비롯한 쭉 이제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그 결국 예수님이 오시는 그 다윗의 혈통으로 쭉 흘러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록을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구나. 우리는 그냥 사건이라고 보지만, 해프닝이라고 보지만 이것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하나님의 그런 주도하시는 역사 가운데 있구나라는 걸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오 장에서는 바벨론의 마지막 왕 얘기가 나와요. 벨사살 왕에 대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일 장에서 느부갓네살 시대, 그리고 지금 오 장에서는 그보다 한 오륙십 년 이상의 시간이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끝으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세계 역사책에는 바벨론의 마지막 왕을 나보니두스라고 기록을 합니다. 지금 성경은 이 벨사살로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 왜 그렇게 됐냐면 둘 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나보니두스 같은 경우는 정치를 싫어했는지 아니면 다른 이유도 있는데 어쨌든 아들 벨사살에게 이 바벨론을 다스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자기는 이제 아라비아 쪽에서 대부분 삶을 보냈다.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어찌됐든 그래서 벨사살 왕이 그렇게 이제 예루살렘에서 뺏어온 성전 기물을 가지고 뭐 술 퍼마시고 뭐 그런 잔치를 벌이는 중에 그 이 갑자기 막 벽에 손가락이 나타나서 뭔가 막 쓰는 일이 생겼죠. 그래서 그걸 보고 전부 공포에 사로잡혀서 지금 나라의 지혜자들을 다 불러다가 막 제사장들 불러다가 해석해봐라 이랬는데도 전혀 답을 찾지 못할 때 다니엘을 알고 있었던 그의 어머니, 그 어머니로부터 권유를 받고 다니엘을 불러서 이게 뭔지에 대한 해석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건 뭐였냐면 그렇게 교만하게 굴면서 하나님의 저울에 아무리 재도 모자랐던, 그러니까 바른 하나님의 그런 회초리 역할을 하지 못했던 이 바벨론, 그 나라의 왕 벨사살은 결국 죽는다. 그 얘기였어요. 바벨론은 끝장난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대로 정말 다니엘이 말 해석한 대로 그렇게 해프닝이 벌어지고 드디어 이제 이미 백오십 년 전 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했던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가 누굽니까? 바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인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성경의 큰 역사적 시기로 볼 때 벨사살 왕의 어떤 그런 교만이, 그의 어떤 교만이 나라를 망하게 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던 그 때를 이룰 때가 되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굉장한 뭐 나라로 등장하지만 불과 백 년 정도밖에 역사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드러났다 그냥 사라지는 그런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이 페르시아의 이 고레스, 성경은 고레스라고 이렇게 적고 있는데 이 왕의 이름은 백오십 년 전 선지자 이사야에 의해서 예언됐던 그 이름 그대로 하나도 틀리지 않고 이제 역사 속에 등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 육 장의 이야기는 바벨론 시대가 끝장나는 때, 메데 페르시아가 등장하는 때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역사적인 사건으로 우리가 잘 아는 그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 이야기, 이 육 장의 이 이야기는 바벨론이 망한 비씨 오백삼십구 년 이후에 메데 페르시아가 등장한 시기니까 다니엘의 나이가 뭐 만약에 포로 잡힐 때가 이십 대였다면 이때 뭐 아무튼 팔십 세 이상이었어요. 팔십 세, 구십 세, 뭐 백 세까지도 보는데 그때 이제 이 겪었던 일이 바로 육 장의 사건이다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바벨론이 무너진 사건을 이 벨사살 왕이 뭐 잔치를 벌이다가 하나님의 경고대로 끝장이 나는 그런 이야기로 간단하게 적고 있는데 이 바벨론이 어떻게 해서 그럼 무너졌는가라는 거를 역사의 기록을 참고해서 좀 보면 바벨론이 무너진 거는요, 이 고레스가 이미 이 메데라는, 메디아라는 나라를 정복했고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고레스에게 전쟁을 걸어왔던 이제 리디아 왕국, 저 서쪽 끝에, 지금 이제 터키 이쪽 끝이죠. 그 리디아 왕국도 무너지고 난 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빨리 무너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고레스가 어떻게 그런 메디아 왕국을 정복했고 그 전에 또 고레스가 어떻게 출상을 하게 됐는지 이거는 뭐 이미 우리가 설교를 통해, 주일 설교를 통해 들었으니까 분명히 기억할 거고, 그럼 이제 그 견고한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이 바벨론의 패망과 관련된 역사 기록을 좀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 이 바벨론 성이 원래 이중 성벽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헤로도토스의 역사라는 책의 일 권에 나오는 얘기예요. 현재 그 이라크의 수도인 바그다드 남쪽 한 육십 마일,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 지점에서 이게 발굴됐는데 크기는 뭐 거의 뭐 서울 크기만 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레는 오십사 마일, 그러니까 한 구십 킬로미터로 한 변의 길이가 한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바벨론 성에도 서울의 한강처럼 이 유프라테스 강이 흘러가고 있, 있었죠. 그래서 바벨론이 이 강을 이용해서 성벽을 쌓을 때 깊이로 십 미터를 더 파서 성벽을 쌓은 거예요. 그래서 성 둘레의 해자라고 그러죠. 이게 강처럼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강이 흘러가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유프라테스 강이 바벨론 성에 다다를 때는 안으로도 들어가지만 성벽을 타고 양쪽으로 흘러가니까 결국 세 갈래로 갈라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성 안에 흐르는 물 덕분에 뭐 포위가 되었다고 해도 물을 구하는데 뭐 아무 지장이 없었고 물이 죽어서 물이 없어서 죽을 그럴 일은 없었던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성벽의 두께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됐다고 그러죠. 높이는 뭐 어쨌든 기록대로 말하면 백 미터라고 그래요. 높이가 백 미터, 두께가 이십오 미터. 그러니까 완전히 요새 중에 요새인 거죠. 성벽 위에는 양쪽으로 이제 집들이 있고 그 집들 사이에 뭐 이 네 마리의 말이 끄는 마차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문 그러니까 두 개가 그게 두 개가 들어갈 정도니까, 그러니까 자동차가 왕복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넓이였죠. 또 성문은 거기다가 청동으로 제작을 해서 모두 백 개 정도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공성퇴 같은 무기들도 이 해자가 있으니까 어떻게 가까이 접근할 수가 없어서 정말 완전한 어떤 요새 같은 그런 공격당할 염려가 없는 그런 성이었죠. 자, 이렇게 바벨론이 나름대로 잘 나갔던 때 메대 페르시아와 좀 전쟁을 하게 됐고, 페르시아가 승리하게 되면서 결국은 메대 페르시아 왕국이 이제 서게 됐는데, 고레스는 메대를 피정복국으로 취급한, 취급한 게 아니고요. 공동 승정국으로 이제 정치적 만드는, 그러니까 이미 설, 줄, 줄 설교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압 정치가 아니라 오히려 더 이 화해 정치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 이 페르시아의 위협을 느끼고 집단 방위 체제를 그때 그 연합 구축했었는데, 그때 연합한 나라들이 이제 바벨론을 중심으로 애굽, 리디아. 애굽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집트고, 리디아는 지금의 터키, 그 그리스 넘어가는 그쪽 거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리디아가 먼저 이 고레스에게 전쟁을 걸어오다가 패망하거든요. 페레스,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그래서 이제 그 정복까지 끝나고 나서 이제 바벨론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공격하려고 왔는데 전혀 공격할 수가 없었어요. 성벽의 높이도 문제지만 일단 성벽 주위에 흐르는 그 이, 이 물살이 너무, 강 물살이 너무 세서 다가갈 수가 없었던 거죠. 그 강을 건너려다가 뭐 고레스 왕의 그 아끼던 말이 막 물에 휩쓸려 죽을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이제 고레스가 그것 때문에 격분해가지고 내가 이 강을 이 여자들이 무릎을 적시지 않고도 건너가게 하겠다. 뭐 이렇게 막 뭐 분을 토하면서 병사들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강 상류에서 양쪽에다가 한 백팔십 개씩 양쪽에 한쪽에 백팔십, 한쪽에 백팔십. 그러니까 삼백육십 개의 강줄기를 다 그냥 뚫어버려 놓은 거죠. 그러니까 전쟁을 위한 진군을 하다가 이런 난관을 만나니까 어때요? 온 군대를 동원하고 노예와 뭐 다 동원했겠죠. 그래서 한 여름 동안 이런 일을 치르면서 그렇게 이제 전쟁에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과거 전쟁은 이런 거였어요. 정말 엄청난 토목공사를 가능케 함으로 나라의 승패를 결정하는 시기였죠. 지금은 뭐, 뭐 심지어 뭐 드론이라는 그런 무기까지 나와 있지만 과거에는 전쟁이 대부분 다 그런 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군대에는 공병대 같은 게 있어서 이런 난관들을 뚫어내는 그런 이 부서, 그런, 그런 부대들이 있거든요. 그 성벽을 뚫지 못하면 아예 그냥 그 상응하는 성벽 높이만큼 쌓잖아요, 막. 성벽 앞에다가 막 뭐 그 막아가면서 거기다 또 산처럼 만들어가지고 뭐 싸움의 길을 트고. 알렉산더 같은 경우는 뭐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두로를 점령할 때 이게 섬으로 도망치니까 바다를 메꾸면서 나갔다니까요. 이건 뭐 무식한 건지 아니면 무서운 건지 아무튼 수많은 군사를 거느린 왕들의 권세라는 건 정말 엄청난 거였어요. 이런 왕들의 결정 한번 나면 그 와중에 죽어나는 건 전부 누굽니까? 전부 군인들인 거죠. 그 지역에서 잡힌 피지배국 백성들, 노예들 전부 거기 동원돼가지고 그런 거 짓다가 죽는 일이 대부분인 거죠. 아무튼 그래서 이듬해 봄 강물의 수위가 낮아지니까 물과 수로로 둘러싸여 있던 이 바벨론 이 그 철옹성도 이제 물길이 다른 곳으로 막 다 틀어져 있으니까 철옹성이라던 바벨성 안으로 들어가는 유프레스, 유프라테스 강의 수위가 이제 낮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강물에, 아, 강물 아래에 있던 수구, 물이 들어가는 구멍이 보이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곳으로 이제 군사들이 쳐들어간 거예요. 그 이 성은 뚫지 못하니까. 워낙 큰 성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한쪽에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데도 다른 쪽에서는 뭐 왕궁에서 막 잔치 벌리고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는 물길이 들어온다니까 설마 저기로 들어오리라 생각도 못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벨사살 왕이 바로 요럴 때 고레스가 이제 이런 일을 하고 있을 때 이제 막 귀족들을 위로한다고 그랬는지는 몰라도 이제 사람들을 모아서 밖에는 좀 적군이 꽉 깔렸고 나가지도 못하고 물론 뭐 안에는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마음이 좀 찝찝하죠. 편치 않죠. 그래서 이제 잔치 벌리고 먹고 마시고 뭐, 뭐 이렇게 막 이제 띄우려고 그랬는데, 예, 근데 이제 저기 코앞에 있는데 그게 마음들이 뭐 편히 열리겠습니까? 풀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뭐 어수선해지는 이런 거를 막 흥을 돋우려고 무슨 짓을 했냐면 그, 어, 자기 그 보물 창고에 가가지고 옛 이스라엘 성전에서 그 가져왔던 그 하나님 앞에 바, 바쳐지던 그런 이 제물들, 금으로, 금과 은으로 만들었던 그런 이, 그런 잔들과 이런 걸 가져다가 거기다 술 퍼먹고 막 마시고 놀았던 거죠. 그때 이제 벽면에 큰 손이 나타나서 뭘 썼는데 메네, 메네, 데겔, 바르신 이렇게 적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이런 이 심판을 받고, 그래서 결국 그날 밤이 지나서 이제 역사와 연결하면 수구를 통해 성을 뚫고 들어온 이 고레스의 군대들이 쳐들어오면서 페르시아의 군대들이 쳐들어오면서 결국 그 바벨론 성이 함락되고 이제 그 이 벨사살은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고레스가 그렇게 바벨론 성을 점령하게 된 거고요. 그러고 나서 그 바벨론 성을, 바벨론 지역을 누구에게 통치를 맡겼냐면 지금 성경 그대로 보면 다리오라는 사람에게, 메대 사람 다리오. 이사야와 예레미야가 특히 바벨론 멸망에 대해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한 대로 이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세상의 역사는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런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이 그대로 지금 이게 성취돼 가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죠. 세상은 자기들이 겪었던 역사를 뭐 기록으로 적어냈지만 이미 그렇게 이루어질 역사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백오십 년 전 당신의 사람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말씀하고 기록해 하셨고, 그 정확한 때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대로 다니엘이 일 차로 포로로 잡혀간 때부터 이제 칠십 년의 기한이 차던 그때, 그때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그 일이 성취된 겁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그냥 성경에 나오는 우리끼리 얘기가 아니라 세상의 역사에 증명된 일이다라는 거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믿고 또 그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루어져 갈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또 보냄을 받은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우리 또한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역할, 역사를 써나가고 새 언약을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우리는 그냥 뭐 아무 날이나 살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이 소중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이 지구상의 자연들이 그냥 진화돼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축복하시고 인격적 사랑의 관계를 위해 행하신 그런 인간을 위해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죠. 그 창조로 말미암아 그 창조주가 정하신 자연 법칙에 따라 이 자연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것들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우주의 섭리, 창조의 섭리를 따라 돌며 사람의 몸도 너무도 놀라운 창조의 섭리로 말미암아 태어나고 자라고 성장해 가고 있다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뭔가 힘이 있고 실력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후손들, 언약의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모든 것을 잃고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된 후 지금 아무런 힘도 능력도 쓸 수 없는 그때, <clears throat> 그냥 마른 뼈와 같을 그때 하나님께서 마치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 가듯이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스스로 일구어 가시는 거죠. 하나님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역사하는 게 아니고요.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때 당신 스스로 주도적으로 놀라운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이미 여자의 생식 능력이 끊긴 이 구십구 세의 사라에게, 그러니까 아브라함 백 세 때 이삭이라는 이런 믿음의 생명을 만드시잖아요. 또한 이스라엘이 이십 대 포로로 되어 잡혀서 결국 민족 말살 정책으로 다 없어질 운명에 처했을 때, 그 도저히 자기 스스로 어떻게 이걸 벗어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바로라는 왕 앞에서 열 가지 기적을 보이시면서 결국 홍해를 마른 땅처럼 갈라서 저들을 구원해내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삶은 이렇듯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하루도 온전히 살 수 없는 거죠. 우리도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 은혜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높이가 이 백 미터가 넘는 안전한 성 안에 있는 이 벨사살 왕이 바벨론 성의 그 대단함을 자랑하고 믿고 괜찮을 거라고 하면서 교만하게 잔치 베풀고 축제를 벌였지만 그 잔치가 끝나기도 전에 그냥 하루아침에 죽고 온 나라가 페르시아로 넘어가게 되는 이 일들은 결코 우연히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고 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능력이 대단해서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뭐 고레스의 출생에 관련된 역사적 이야기를 봐도 그가 그렇게 생존하고 그 큰 나라를 얻어서 결국 바벨론까지 점령하게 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그 이, 이, 이 계획과 하나님의 그 일하심 때문에 이, 이, 그 맺은 결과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라는 이 너무도 명백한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또 역시 이루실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이룰 수 있도록 오늘 본문 속에 다니엘이나 그 친구들과 같이 하나님이 행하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더 나아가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길, 부르심의 길을 담대히 걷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라는 소중한 날과 그 어떤 것이라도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마치 당연히 나에게 오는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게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이제 평생 먹고 살 것을 벌어놓았으니 즐거이 살자고 할 때 오늘 밤 내가 네 영혼을 데려가리니 그러면 네가 쌓아놓는 것이 누구께 되게 되냐라고 물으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나의 만족과 유익이 아니라 오직 주의 부르심 따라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들의 선택으로 역사는 뒤엉키고 꼬여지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을 따르지 않는 모든 것들은 사라지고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 것 잊지 않고 지금 내가 편리한 길, 남이 가는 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오직 우리 주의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역사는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그 역사를 만들어내는 그 역사 가운데 걷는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